실존주의 코칭 입문 2장 실존주의 코칭. 실존주의 코치의 마음가짐과 태도. 실존적 관점에서의 작업은 윤리적이고 좋은 방법으로 실행하기 위한 개발이 필요하고 또 개발이 가능한 특정한 태도와 기술을 요구합니다. 실존적 practitioner들은 심리치료 측면을 포함하여 일정 수준의 훈련을 받을 것입니다. 이슈가 드러날 때 실존적 주제를 파악할 수 있는 자각과 능력을 개발하고 일정 수준에서 실존적 이슈를 해결하려고 노력하고 또한 그렇게 할 것입니다. 고객을 근본적으로 동등하게 생각하고 자신의 역할은 전문가가 아닌 여행 동반자의 역할이라고 생각할 것입니다. 자신의 가정과 신념을 소중히 여기지만 고객의 경험에 대해 현상학적으로 탐색하는 동안 기꺼이 판단을 중지할 수 있습니다. 이것을 bracketing이라고 얘기합니다. 고객의 주제와 관련이 있을 때 의심, 호기심 또는 의견에 대해 공개적이고 직접적으로 도전하거나 말하는 것을 피하지 않을 것입니다. 자신의 삶을 이해하려는 의지와 동기를 부여하고 가정과 신념 및 과거의 경험을 끊임없이 인식하고 평가하고 재평가하며 학습, 성장 및 변화에 대한 능력을 소중히 하고 활용할 것입니다. 그들 자신의 세계관이 기껏해야 일시적으로 논리적이며 따라서 삶의 모순과 어려움에 대한 끊임없는 탐구와 탐구에 도전하고 참여할 수 있다고 받아들일 것입니다. 나는 내 가치 체계가 아주 명확해지고 내 삶이 매우 깔끔하게 정리되고 내 견해가 확실하게 안전해지고 내 존재를 스스로 실존적이라고 믿을 때 나 자신을 인식합니다. 그래서 이때가 이런 방식의 작업으로 처음 이끌게 한 것을 다시 발견해야 하는 곳에서 나를 인생의 심연 속으로 떨어지게 하는 시간입니다. 무엇이 practitioner를 실존적이게 하는가에 대해 너무 명확하고 너무 확실한 소리를 하는 사람들 또는 실존주의가 옳다고 너무 확신하는 사람들은 분명히 생사의 문제를 결정하는 힘에서 멀어져 있습니다.
당신은 실존적으로 작업하는 것과 함께 모든 고객이나 실제 코치에게 적합하지 않을 수 있는 실존적 작업의 마무리를 앉아서 수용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것은 세계와 사람들에 대하여 일련의 가정에 대한 믿음이 필요하며 다른 많은 코칭 접근법보다 더 높은 수준의 용기와 도전적인 대화와 탐색에 참여하려는 의지가 필요합니다. 만약 당신이 실존주의 코치가 되려고 한다면 코칭에 대한 당신의 신념, 폭넓은 세계관, 그리고 그 정도의 깊이와 복잡함에서 실행할 수 있는 능력과 의지에 대해 신중히 돌아보는 것이 중요합니다. 만약 당신이 실존주의 사상을 활용하여 기존의 코칭 실행 방법을 알리려고 노력하는 것이라면 위와 같은 것은 다소 가볍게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